네, 안녕하세요. 스캇입니다. 오늘은 아웃도어나 캠핑용품이 아닌 다른 제품을 좀 리뷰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2박 3일 캠핑을 가거나 장기간 캠핑을 갔을 때 남성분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면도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저는 턱이나 또 목까지 나고 그 다음에 코에도 수염이 굉장히 많이 자라는데 이 수염을 안 밀면 좀 너저분해지고 좀 지저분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항상 밀고 있는데, 이렇게 장기간 밖에서 면도를 하게 될 경우에는 집 화장실처럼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날면도기로 면도를 할 때 상처도 많이 나고 그 다음에 트러블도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전기 면도기를 한번 써봤는데 저같이 수염이 많이 자라시는 분들은 즉 절삭력에 조금 아쉬움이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날면도기가 100%라고 하면 전기 면도기는 한 80%? 70%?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전기 면도기는 좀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날면도기를 사용하는데 날면도기 사용하시면 굉장히 따갑고 트러블도 많이 나고 상처도 많이 나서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그 고민을 단번에 좀 해결해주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바로 파나소닉의 람대쉬 팜인 제품인데요. 전자면도기에 대한 선입견이 좀 있었는데 이걸 쓰고 나니까 그 선입견이 정말 싹 사라졌습니다. 그럼 어떤 장점이 있길래 그런 선입견이 사라졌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품의 구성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좀 컴팩트하다고 느껴지는데 정말 보시는 것처럼 작습니다. 굉장히 작고 가벼워서 휴대가 너무 편리할 것 같았는데 심지어 이렇게 디자인마저 이뻐 버립니다. 이거는 나고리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나고리 소재가 뭔지 저도 좀 찾아봤는데 플라스틱을 40% 감소시킨 친환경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끈매끈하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런 그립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USB-C 타입이 지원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휴대성이 증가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브러쉬랑 그 다음 면도 날에 뿌리는 윤활제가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시는 거 좋은 것 같고, 네, 보시면 뚜껑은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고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5개의 면도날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5개의 아치형 조합으로 페이스 라인에 가져다 댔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면도가 됩니다. 그래서 크게 무리가 없이 면도를 할 수가 있는 큰 장점이 있었고, 전원 버튼은 이 하단에 있습니다. 이 하단에 누르시게 되면 소리가 진짜 엄청나죠? 면도하다 보면은 조금 소리는 조금 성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세기가 그만큼 세다는 또 반증이기도 하니까 면도의 절삭력에 확실히 좀 믿음감이 가기도 했고, 이 사이드 부분에 면도 날을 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셔서 이 면도 날 개봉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모터도 보입니다. 여기 아까 전에 브러쉬로 면도하고 나서 가볍게 털어주시면 면도한 잔여물도 제거가 되고, 그리고 진짜 좋았던 점이 이게 IPX 7단계입니다. 그래서 생활방수뿐만 아니라 1m의 물에 30분간 제품을 담궈놔도 방수가 된다라는 등급인데요. 8단계가 보통 다이빙을 할 수 있는 단계라고 하니까 대충 감이 오시죠? 그래서 전기 면도기로 습식 면도를 할 수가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굉장히 잘 되고 너무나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샤워 중에 면도를 해도 상관이 없고 물로 이 면도기를 청소를 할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습식 면도도 해보고 건식 면도도 해봤는데 확실히 건식 면도보다는 습식 면도가 더 잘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shaving gel이나 폼을 이용하다 보니까 조금 더 매끄럽게 나가고 아무래도 절삭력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날면도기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습식으로 해도 되나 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습식으로 몇 번 해보니까 너무나 편리하고 너무나 절삭력에 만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한 이틀 정도 면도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건식 면도로 한번 진행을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처음에 소리 때문에 좀 무서웠는데 금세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매끄럽게 잘 됩니다. 하지만 아직 건식 면도기 때문에 조금은 약간 마찰력이 있습니다. 그래도 구석구석 밀다 보니까 면도가 잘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있죠. 면도한 쪽은 깔끔해졌고 아직 면도하지 않은 부분은 아직도 좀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절삭력에 만족했는데 반대편은 한번 습식 면도를 하기 위해서 shaving foam을 발라보겠습니다. Shaving foam 바른 상태에서 면도를 시작해 봤는데요. 이 shaving foam이랑 그 수염이랑 묻으니까 조금 검해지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shaving foam 하니까 굉장히 면도가 잘 됐습니다. 쭉쭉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확실히 조금 매끄럽다 보니까 면도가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도기를 좀 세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약간 전자제품이라 좀 걱정되긴 했는데 확실히 IPX 7단계다 보니까 안전하고 또 편리하게 물로 세척이 가능하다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손잡이가 없는 이런 동그란 디자인이라 이게 그냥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인가 싶었었는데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주먹 쥐듯이 쥐고서 턱 라인이나 그 다음에 코를 이렇게 문질렀을 때 조금 더 내 피부와 밀착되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내 손으로 핸들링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쁘려고 동그랗게 만든 게 아니라 내가 면도를 할 때 얼만큼 날이 닿았는지를 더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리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면도가 됩니다. 오늘도 면도를 했는데 아주 만족스럽게 됐습니다. 그리고 날면도를 했을 때보다 그 따끔따끔한 게 확실히 덜해요. 아무래도 날면도로 하게 되면은 피부도 같이 쓸려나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는 않아서 확실히 조금 더 따끔따끔하거나 상처가 덜 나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일반 건식면도로 했을 때 날면도가 100점이라고 친다면 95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95점이라고 하면 그래도 좀 묻어나는 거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텐데, 이렇게 가까이 뭔가 뭐 진짜 이 사람 면도 잘했나? 이렇게 볼 정도의 미묘한 차이인 것 같아요. 그 5점 정도가 미묘한 차이고, 만약에 습식 면도로 진행을 했을 때는 날면도기랑 동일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좀 더 매끄럽게 밀리다 보니 거의 날면도기랑 동일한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정도로 면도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가격이죠. 가격은 조금 <laughs> 사악합니다. 47만 9천원, 정상가 47만 9천원인데 이 조그만 게 47만 9천원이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원래 작으면 작을수록 좀 더 비싼 법이죠. 47만 9천원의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면 날면도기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야 되는데 사실 날면도기 날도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47만 9천원 투자할 만한데 정말 감사하게도 파나소닉 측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12만원 할인 링크를 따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그래서 올해 24년 7월 31일까지 최대 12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람대쉬 팜인 쉐이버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링크 들어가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 그 시기가 늦지 않게 구매해 주시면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람대쉬 팜인 쉐이버 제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열변을 토했냐면 정말 20년 동안 면도를 한 사람으로서 면도할 때마다 너무나 스트레스입니다. 여성분들은 머리 감으시고 머리 말리는 게 스트레스라고 한다면 남성분들은 아침마다 이 칼을 대야 되는 스트레스가 있으실 텐데, 저도 면도를 하고 나면 진짜 너무나 따갑고, 특히 아웃도어 활동하기 전에 아침에 면도하고 갔는데 뭐 등산하다 보면은 땀 나잖아요. 그러면 진짜 너무 따가워요. 너무 따가워서 막 진짜 빨개질 정도도 있었는데, 이 제품 하나로 자극 없이 그리고 너무나 깔끔하게 면도가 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정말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는 제 인생템 같은 제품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아웃도어랑은 크게 상관이 없을지라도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또 아웃도어 활동이 좀 더 쾌적하게 되다 보니까 제가 좀 열변을 토하게 됐는데, 너무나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나소닉 공식 스토어에서 람대쉬 팜인 제품 출시 기념으로 포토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간은 2004년 7월 31일까지고요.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교환권 증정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 코털 제거기랑 파나소닉 쇼핑백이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 소진시까지니까 혹시 포토 리뷰까지 작성해 주셔서 나머지 두 가지 사은품과 그 다음에 커피 쿠폰까지 받아가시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